자, 두 조건 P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6보다 작거나 같고 Q 조건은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은 조건에 대해서 명제 P이면 Q이다의 역이 참이 되어야 한대. 자, 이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최소값과 정수 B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지. 자, 그러면 P이면 Q이다의 역은 Q이면 P이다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명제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Q가 P한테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지. 포함이 되어야 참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수직선의 P 조건 마이너스 1부터 6까지가 x가 마이너스 1부터 6까지가 P 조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Q 조건은 x가 A보다 크거나 같거나. 자, 근데 Q는 P한테 포함이 되어야 되니까 이 P 안에 들어가겠지. 자, 그러면 A보다 크거나 같거나 B보다 작거나 같거나 Q. 자, 그러면 이 포함 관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여기 봤더니 A가 마이너스 1보다 일단 커야 되네. 근데 같게 되면 Q는 포함되는데 여기 P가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Q를 포함할 수 없게 되는 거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보다 완전히 커야 돼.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도 B가 6보단 작아야 되는 건데 6이랑 같아도 상관없는 거지. 왜냐면 바깥 P 조건이 6을 포함하기 때문에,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B가 같이 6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지. 바깥에서 어차피 포함이 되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A의 최소값, 정수 A라고 했기 때문에 정수 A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1보다 큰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의 최대값은 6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6이 되는 거지. 자, 근데 문제에서 이 정수 A의 최소값과 정수 B의 최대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0 플러스 6이 돼서 답은 6.